유난히 따뜻했던 겨울 날씨 탓에 벌써 매미나방 애벌레가 도내 곳곳에 출몰하고 있습니다. 유충에서 번데기로 변하면 방제도 쉽지 않은 만큼 곳곳에선 방역 작업으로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박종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진천의 한 주택가 인근 야산, 나무마다 누런 애벌레들이 잔뜩 달라붙어 있습니다. 새끼손가락만한 크기의 이곳 일대를 점령한 이 벌레는 독나방과에 속하는 매미나방 유충입니다. 주변 나무마다 유충들이 갉아먹어 성한 잎을 찾기 어렵습니다.
아, 진천에서는 지금 초평면 진암리 쪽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방제를 하지 않으면 다른 쪽으로 이동할 기회가 많습니다. 이동을, 이동을 차단하기 위해서 지금 방역에 총력을 기하고 있습니다.
주변들은 갑작스럽게 나타난 해충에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지난해는 이런 거 없었어요. 저기 나 하얀 나뱅이만 이런데 있었지 송충이는 못 봤어요. 그랬는데 올해는 그렇게 엄청하네. 여기 올라오니까 뭐 저 길거리 빨개야 그냥.
다른 지자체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방제를 시작했지만 하천변에 자라는 살구나무마다 수십 마리의 유충이 여전히 붙어 있습니다. 개체수가 워낙 많다 보니 지난주부턴 산림뿐 아니라 산아래 과수농가에까지 출몰하고 있습니다.
송충이 때문에 일을 못해요. 온몸도 가렵지만 이 배나무에 있는 배도 다 긁어먹고 뭐 그냥 막 일상생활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많아서.
매미나방 유충은 보통 오월쯤 알에서 깨어나 애벌레가 되는데 평년보다 따뜻했던 겨울 날씨 탓에 살아남은 개체수가 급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피해가 심하고 산림 면적도 피해가 있지만 농, 일단 농가 쪽에 많이 피해가 가는데, 여기 농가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개 보면 장갑 끼고 그냥 그 유충을 만지는데 그건 삼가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게 피부 질환을 유지해서 이 가렵거나 알레르기 유발하기 때문에.
매미나방 유충은 번데기로 변하면 방제 효과가 없는 만큼 피해 확산을 저지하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이 시급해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